안녕하세요 여러분. 국제 무대에서 가장 많은 트로피를 거머쥔 최고의 여성 당구 선수 십 인을 통해 한국과 아시아를 넘어 세계를 빛낸 스타들의 화려한 커리어와 특별한 이야기를 소개한다. 십 위 차유람은 오랫동안 한국과 아시아 포켓 종목을 대표해온 아이콘이다. 그녀는 이천십삼 년 아시안 인도어 무도대회에서 구 볼과 십 볼에서 모두 금메달을 차지하며 이관왕에 올랐다. 이 업적은 당시 아시아 포켓 무대를 지배한 사건으로 평가된다. 차유람의 이름은 단순히 당구 팬들에게만 알려진 것이 아니다. 방송과 광고, 대중매체를 통해 많은 이들에게 친숙한 얼굴이 되었고, 이를 통해 당구의 대중화에도 큰 기여를 했다. 그녀의 존재는 단순히 스타 선수를 넘어 당구라는 종목 자체의 위상을 끌어올리는 상징으로 작용했다. 최근에는 엘피비에이 무대에서도 다시 경쟁력을 되찾으며 팬들에게 건재함을 알렸다. 꾸준한 훈련과 자기관리로 젊은 선수들과의 경쟁에서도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차유람은 단순한 우승 기록보다 더 큰 가치를 지닌다. 그녀는 당구라는 스포츠를 사랑하는 수많은 팬들에게 여성도 세계 무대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희망을 보여준 아이콘이다. 구 위 김예은은 이천이십일에서 이 시즌 엘피비에이 무대에서 최연소 우승자로 기록되며 단숨에 스포트라이트를 받았다. 당시 많은 이들이 깜짝 스타라고 평가했지만 그녀는 그 이후 꾸준히 상위권에 오르며 결코 일시적인 반짝임이 아님을 증명했다. 빠른 테이블 적응력과 섬세한 운영 능력은 이미 베테랑급이라는 평가를 받는다. 그녀는 상대의 흐름을 빠르게 파악하고 자신에게 유리한 상황으로 경기를 끌어가는 능력이 뛰어나다. 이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국제대회에서 성적을 낼 수 있었던 비결이다. 김예은의 커리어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앞으로 오 년, 십 년 동안 그녀가 어떤 기록을 써내려갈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그녀가 한국 여자 당구의 세대 교체를 이끄는 핵심 선수라는 점이다. 팬들은 그녀의 플레이를 통해 젊음과 패기의 힘을 실감한다. 팔 위 강지은은 엘피비에이에서 통산 이 승을 기록한 탄탄한 실력자다. 그녀를 대표하는 이미지는 바로 시원시원한 장타와 정확한 뱅크샷이다. 긴 거리에서도 흔들림 없는 샷을 구사하며 관중들의 환호를 이끌어내는 장면은 그녀의 경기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하이라이트다. 특히 중요한 승부처에서 폭발적인 집중력을 발휘하는 경우가 많다. 결승전이나 접전 상황에서 강지은은 오히려 더 침착해지며 극적인 역전승을 만들어내기도 한다. 이러한 플레이 스타일 덕분에 그녀는 극적인 승부를 만드는 선수라는 별명을 얻었다. 아직 그녀의 커리어는 완성형이 아니다.
성장 곡선의 중간 지점에 서 있는 강지은은 앞으로 더 많은 국제대회에서 경험을 쌓을 것이고 그 과정에서 더 큰 타이틀을 획득할 잠재력이 충분하다. 팬들은 그녀의 공격적인 스타일이 언젠가는 세계 무대에서도 통할 것이라고 기대한다. 칠 위 서서아는 단기간에 급부상한 신예로 한국 여자 포켓 종목의 새로운 희망이다. 이천이십사 년 전일본 포켓 구볼 선수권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아시아 무대에 강력한 존재감을 알렸고, 이 성과는 단순히 개인의 영광을 넘어 한국 포켓의 위상을 높인 사건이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월드풀 챔피언십 본선 무대에서 육십사 강에 진출하며 역대 네 번째로 세계 선수권 본선에 오른 여성 선수로 기록되었다. 이는 한국 여자 포켓 역사에 남을 업적이자 그녀가 가진 잠재력의 크기를 보여주는 증거였다. 이미 이천이십삼 년 세계 여자 구볼 대회에서 공동 삼 위를 차지하며 국제적인 주목을 받은 바 있는 서서아는 이제 차세대 스타가 아닌 현재 진행형의 강자로 인정받고 있다. 그녀의 플레이는 대담하고 자신감 넘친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상대를 압박하는 공격적인 스타일과 과감한 선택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아직 나이가 젊기 때문에 앞으로 더 많은 경험과 국제대회 참가를 통해 더욱 완성도 높은 선수로 성장할 가능성이 크다. 전문가들은 그녀를 두고 한국 여자 포켓 종목의 미래를 이끌어갈 주인공이라고 입을 모은다. 육 위 이미래는 한국 여자 삼 쿠션의 상징적인 인물이다. 그녀는 이천십육 년과 이천십칠 년 유엠비 여자 삼 쿠션 세계선수권에서 이 년 연속 준우승을 차지하며 국제 무대에서 확실히 이름을 알렸다. 비록 우승 트로피를 손에 넣지는 못했지만 그 무대에서 보여준 실력은 한국 여자 삼 쿠션의 저력을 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다. 이미래의 경기는 화려한 묘기나 극적인 샷보다는 단단함과 묵직함으로 평가된다. 긴 경기 시간을 버텨낼 수 있는 체력과 집중력이 그녀의 최대 강점이다. 특히 결승전이나 준결승과 같은 큰 무대에서 더 강한 면모를 드러내 큰 경기 체질이라는 평가를 받는다. 그녀가 보여주는 묵직한 플레이는 보는 이들에게 안정감과 동시에 긴장감을 주며 한국 여자 삼 쿠션을 대표하는 자존심이라는 타이틀이 괜히 붙은 것이 아님을 증명한다. 또한 이미래는 엘피비에이 무대에서도 여러 차례 우승을 거두며 삼 쿠션과 포켓을 넘나드는 실력을 보여주었다. 그녀는 단순한 챔피언을 넘어 꾸준히 국제대회에 도전하는 도전가로서 후배 선수들에게 본보기가 되고 있다. 앞으로도 그녀의 이름은 한국 여자 삼 쿠션 역사의 굵은 글씨로 기록될 것이다. 오 위 김민아는 큰 무대에서 빛나는 선수다. 평소에는 다소 기복 있는 경기력을 보이더라도 중요한 순간이 다가오면 그녀는 마치 다른 사람이 된 듯 집중력을 발휘한다.
그래서 팬들은 그녀를 하이프레스 무대의 여왕이라고 부른다. 이천이십이에서 이십삼 시즌 하나카드 챔피언십에서 우승하며 처음으로 이름을 각인시킨 이후 이천이십사에서 이십오 시즌 크라운 해태 챔피언십에서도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결승 무대까지 올라갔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대회에서는 아쉽게 우승을 놓쳤지만 사 강에 진출하며 꾸준히 강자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다. 김민아의 플레이 스타일은 공격적이면서도 계산적이다. 그녀는 상대의 약점을 빠르게 파악하고 위험을 감수하더라도 승부수를 던진다. 이러한 과감한 플레이는 때로는 패배로 이어지기도 하지만 동시에 그녀를 무대 위 스타로 만들어준다. 관중들은 언제나 그녀의 샷에서 극적인 순간을 기대한다. 김민아는 아직 커리어의 절정에 도달하지 않았다. 지금까지 보여준 것만으로도 충분히 빛나지만 앞으로 국제대회에서 더 많은 타이틀을 추가할 가능성이 크다. 전문가들은 그녀가 차세대 엘피비에이의 얼굴이 될 수 있다고 전망한다. 사 위 김세연은 여자 당구계에서 보기 드문 스타일의 선수다. 그녀의 샷은 파워풀하면서도 정확하다. 큰 경기에서 긴장하거나 위축되기는커녕 오히려 더 강해지는 타입이다. 그래서 팬들과 해설자들은 김세연에게 빅매치 퀸이라는 별명을 붙였다. 현재까지 엘피비에이에서 사 승을 기록한 그녀는 꾸준히 사 강과 결승 무대를 오가며 다승 랭킹 상위권을 지키고 있다. 이천이십사에서 이십오 시즌에도 중요한 순간마다 존재감을 발휘하며 세대 교체의 주역으로 자리매김했다. 김세연의 강점은 단순한 힘이 아니다. 그녀는 상대를 압도하는 카리스마를 갖고 있다. 결승 무대에서 큐를 잡을 때면 관중들은 그녀의 눈빛만으로도 경기의 흐름이 달라질 것 같다는 긴장감을 느낀다. 멘탈과 파워가 조화를 이루는 선수는 많지 않다. 김세연은 그 드문 유형 중 하나다. 향후 오 년 그녀가 엘피비에이의 중심에 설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는 이유다. 삼 위 엘피비에이 초창기부터 꾸준히 정상권을 유지해온 임정숙은 초대 강자라는 수식어가 가장 잘 어울리는 선수다. 통산 오 승이라는 기록은 단순한 숫자를 넘어선다. 신흥 스타들이 등장하고 세대 교체가 진행되는 와중에도 여전히 상위권을 지키고 있다는 점에서 그녀의 저력을 엿볼 수 있다. 임정숙의 플레이는 화려하지 않다. 그러나 섬세하다. 그녀는 경기 초반부터 상대의 패턴을 분석하고 장기전으로 끌고 가며 차근차근 승기를 가져오는 스타일이다. 팬들은 그녀를 두고 당구의 장인이라고 부른다. 한번 흐름을 타면 상대가 좀처럼 반격의 기회를 잡지 못한다. 또한 임정숙은 꾸준함의 대명사다. 매 시즌마다 안정적으로 성적을 유지하며 후배 선수들에게 어떻게 오랫동안 정상권에 머물 수 있는가라는 질문을 받는다. 그녀는 항상 같은 대답을 내놓는다. 기본에 충실하는 것, 그리고 스스로를 과신하지 않는 것.
이 말 속에는 그녀가 왜 오랫동안 강자로 남아있는지가 담겨있다. 이 위 스롱 피아비의 이야기는 그 자체로 한 편의 드라마다. 캄보디아에서 태어나 한국에서 선수 생활을 이어가며 세계적인 스타로 성장한 그녀는 글로벌 서사의 주인공으로 불린다. 이천이십오에서 이십육 시즌 초반 연속 두 개 대회에서 우승을 거두며 엘피비에이 통산 구 승을 기록했고 구월 초에는 삼 연속 우승과 통산 십 승이라는 대기록에 도전했다. 비록 결승에서 김가영에 패하며 아쉽게 무산되었지만 그 과정에서 보여준 경기력은 세계 최정상급 선수의 품격을 증명하기에 충분했다. 스롱 피아비는 단순히 엘피비에이 스타가 아니다. 국제대회에서의 입지도 탄탄하다. 시게임즈에서 금메달을 차지하며 모국 캄보디아에 큰 자부심을 안겼고 유엠비 세계선수권에서도 꾸준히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며 글로벌 선수로 인정받았다. 그녀의 성과는 개인적인 커리어에만 그치지 않는다. 한국에서 훈련하고 성장한 그녀의 성공기는 한국 당구계와 캄보디아 스포츠계 모두에 깊은 울림을 준다. 팬들은 스롱 피아비를 단순한 챔피언이 아니라 문화교류와 화합의 상징으로 바라본다. 그녀가 큐를 잡을 때마다 관중석에는 한국과 캄보디아 국기가 함께 흔들린다. 스포츠가 정치와 국경을 넘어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다는 사실을 그녀가 몸소 보여주고 있다. 일 위 김가영은 한국 여자 당구의 역사이자 현재이며 동시에 미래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칠일 엘피비에이 시즌 사 차 투어에서 또 한 번 정상에 오르며 통산 십육 승을 달성했다. 이는 여자 투어 역사상 최다 우승 기록으로 그녀가 이 종목에서 얼마나 압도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 단적으로 보여준다. 은 단순히 엘피비에이에서만 활약하는 선수가 아니다. 이미 세계 구볼 선수권 대회에서 여러 차례 우승을 차지하며 글로벌 무대에서도 명성을 떨쳤다. 아시아 지역의 국제대회에서도 꾸준히 메달을 목에 걸며 구볼의 여왕이라는 별명을 공고히 했다. 그녀는 포켓 종목에서 커리어를 쌓았지만 캐롬 경기에서도 뛰어난 기량을 선보여 종목을 넘나드는 천재라는 평가를 받는다. 그녀의 가장 큰 무기는 위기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는 멘털이다. 수많은 후배 선수들이 김가영의 담대한 태도에서 배운다고 고백한다. 관중석이 가득 찬 결승전에서도 김가영은 늘 담담하게 샷을 이어가며 상대의 기를 꺾는다. 이와 같은 안정감이야말로 그를 역대 최고로 만드는 요소다. 김가영은 이미 레전드지만 그녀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